반갑습니다. 최 원장입니다. 오늘 뒤에 보이시죠? 오늘 이게 철거했는데 보니까 어, 금방 끝나네요. 이게 아침에 시작해서 오후 지금 한 두 시 좀 못 됐는데 좀 일찍 끝난 편입니다. 지금 저희가 한 사십오 평 정도 되는데 어, 거의 다 끝나고 이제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여기 철거한 거는 처음 보-, 처음 봤고, 이게 제가 인테리어 한 게 아니고 인수한 거여가지고, 음, 이 부분은 도시가스 있는 게 있어가지고 좀 남겨놨어요. 다음에 하실 분이 뭐 철거하든가 어떻게 하시겠죠. 어, 에어컨도 지금, 어, 스탠드 세 개 정도 있는데 좀 남겨놨습니다. 다음에 누가 쓰든 아니면 그때 철거하면 되니까. 뭐 특별하게 뭐 시원섭섭하고 이런 것도 없네요. 그냥 덤덤합니다.